뒷북 대책 또 얘기 나왔죠? 맨날 뒷북이에요. 근데 뒷북 대책이란 말이 웃기지 않나요? 지들이 여태까지 해왔던 말이 뭐예요? 규제 때문에 오른다면서요. 규제 때문에 오른다고 계속 이야기해놓고서 정책을 쓰면 뒷북 대책이래요. 정책을 쓰면 더 오르니까 오르는 지역엔 정책 안 쓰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그러면 충분히 보다가 정책을 써야만 잡힌다 이렇게 싶을 때 대책이 들어가는 거니까 뒷북이 아니죠. 섣불리 건들면 정책 때문에 더 올라간다면서요. 근데 왜 또 뒷북이란 말을 해요? 대책을 쓰지 말래놓고. 쏟아지는 뒷북 비판. 이미 이렇게 올랐는데 떨어질까? 떨어지고 있죠. 지금 여기 급매물 쏟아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어디로 끌고 가요? 울산, 천안, 창원, 풍선효과 부글부글 가 2억 쑥. 그러면서 뭐 12억 거래됐고 14억 호가 나오고 있다. 최고가. 최고가는 제가 지금 예를 들어서 울산 아파트를 최고 14억인데 14억 주면 팔겠죠? 14억에 사가지고 100억에 올려놔요. 그러면은 호가 86억 원 쑥. 그런 거 아니에요. 실거래가가 아니죠. 그 다음에 여기도 호가 올리는 것만 이야기하고 있다. 이야기하지만 거래에 끊긴 상황에서 호가 아무리 올려봤자 그렇게 크게 효과 없다. 그럴 때는 실거래가를 봐야 된다. 오를 때는 실거래가를 봐야 된다고 했죠. 떨어질 때는 호가를 봐야 되고. 이게 내로남불이 아니잖아요. 호가는 진짜 막 내가 안 팔 생각하고 얼마든지 내놓을 수 있어요. 근데 그 호가 때문에 요 지역이 오른다 라고 말하는 게 웃긴 거죠. 근데 반대로 떨어질 때는 그 가격에 내놓아도 안 팔린다는 소리예요. 수요가 안 찾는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 가격보다 더 낮은 가격을 심리로 형성하고 있다. 그 말이 맞는 거죠. 창원도 마찬가지로 거래된 가격에서 호가랑 비교하고 있다. 이분 계속 요즘 빠짐없이 나오죠. 그냥 떨어지게 되면은 어떤 책임을 지게 될지, 사람들 얼마나 많이 피해를 주는 건데. 그래서 뭐 지금 파주, 울산, 천안 등지로 옮겨붙은 이유, 뭐 회귀 투자, 이제 또 다시 빨대효과 이야기 나오고 있죠. 옮겨붙은 이후에 거기에 돈을 썼는데 어떻게 다시 되돌아와요? 규제지역 확대되면 똘똘한 채, 또 똘똘한 채 이야기 나오고 있죠. 서울 수도권으로 갈 수밖에 없다. 여기 뜬 대놓고 또 풍선 효과는 풍선 효과대로 하고 싶고 똘똘한 채는 똘똘한 채대로 하고 싶죠. 그러면은 다 아닌 데가 어딨어요. 규제 지역은 똘똘한 채고 비규제 지역은 풍선 효과니까 다 오르겠네요. 그렇게 프레임 잡으면은 안 오를 데가 어딨어요. 논리가 돼요 저게? 일관성이 있어야지 사람들이. 이번 또 뭐지? 아까 얘기했듯이 김포 때리니 파주, 부산 때리니 울산, 부산 김포 누르니 창원 파주. 자, 부산은 재밌습니다. 이제 수도권에는 파주밖에 안 남았으니까 김포 때리니 파주, 또 김포 누르니 파주 계속 이야기하는데 부산은 재밌습니다. 어디요? 울산도 있고 창원도 있고 포항도 있다. 가격 이거 다 호가 오르는 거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죠. 거래가 돼요 지금? 저 가격에? 분명히 12월에 조정대상지역 추가하겠다고 엄포를 놨는데. 자, 경북 이제 뭐까지 가요? 경상 구미 불장이래요. 여기 보면은 얘가 포항인데 0.13 불장이죠. 여기 경산 그렇게 높지 않죠? 그 다음에 여기 구미 뭐 이 정도 가지고 불장이라고 하고 있다. 되도 않는데 특히 구미 같은 경우 분양권 지금 얼마 전에 제가 구미 얘기했었죠. 분양권 전매 사기 뭐 이런 거 돌고 있고, 지금 경산은 수성구 규제 강화죠. 또 포항은 뭐 신국과 이런 데들 지금 언론에서 찍어주고 있다. 불장은 무슨 불장이요. 자, 그러면 규제 지역 언제 지정됐어요? 이거 11월 16일이거든요. 규제 지역 지정되기 전부터 풍선효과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미친 거 아니에요.
천안 안 됐다고. 천안 계룡 파주. 천안 계룡도 마찬가지로 그 전부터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국토부에서 천안 같은 경우는 경고 들어갔죠. 계룡 같은 경우도 이야기 계속 있었죠. 올리고 있다. 그러니까 이 와중에 올려가지고 팔던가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한 세 채 가지고 있는 사람이 5천만 원 올린 거죠. 3천 5천 올렸으니까 8억 7천에서 9억 5천까지 올린 거죠. 8억 5천에 한 두 개 내놓고 하나를 이렇게 열심히 올려준다. 그러면 이게 기사에서 계속 호가 오른다고 띄워주니까 이게 저렴한 가격이네 하고 두 개 털고 빠지려고. 김포는 펄펄 나는데, 이거 규제 전이죠. 펄펄 나는데 청주 양주는 그렇지 않으니까 해제해달라. 김포가 펄펄 나는 게 문제가 아니죠. 김포를 지정해달라는 게 아니고 김포가 나는데 왜 여기를 해제해줘야 돼요? 김포가 펄펄 나니까 조정대상지역 해제해줘라. 그럼 강남 3구가 지금 안 오르고 있으니까 계속 보합세니까 강남 3구 해제해줘야 되겠네요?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이런 요청이 한번 나왔었죠. 언제? 17일에. 양주도 뭐 이야기했었죠. 그 전에 시장들이 조정대상지역 풀려서 집값이 뜨면은 거기 실수요들 더 죽어나는데 저 사람들 자기네 시를 위한 사람들 맞아요? 누가 돈 벌어가요? 그렇게 되면 실거주들 돈 못 벌어요. 실거주들은 힘들어져요. 소비도 힘들어지고. 누가 돈 벌어가요? 외지에서 외지인 투기꾼들, 여러 채 산 갭 투기꾼들, 외지에서 잠깐 들어가지고 분양권 투기하는 인간들, 그런 인간들이 돈 벌어가면서 지역경제 빨아먹고 가는데 시에서 저거 요청하는 거 미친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제 요청만 했어요? 근데 바로 뭐라 그래요? 12월 해제 예상. 이런 식으로 띄우고 있다. 가끔가다 저희한테도 와서 댓글 달아요. 청주 해제된대요. 해제된다고 국토부에서 한마디도 안 했어요. 기사들만 얘기하고 있잖아요. 기사들만 얘기하고 있고 지역 카페에서만 이야기하고 있고, 그러니까 막 계속 뭐 다시 오른다 막 이런 얘기하고 있잖아요. 매물이 오르고 있죠. 매물이 띄우고 있는 거죠. 어떻게든 뭐라든 임박했대요. 뭐 정량적인 요건은 충족했대요. 미친 거 아니에요? 뭐가 충족됐는데? 오르고 있다는데 뭐가 충족돼요? 그렇게 풀어줄 거면 강남 3구를 풀어준다니까요. 강남 3구가 더 안 오르고 있잖아요 지금. 12월에 청주 양주 얘기 한마디도 안 나왔어요. 오히려 국토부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울산, 천안, 창원 조심해라. 너네 세 명 맨날 떠드니까 부산, 김포, 대구 너네는 상습범이니까 교무실 가서 무릎 꿇고 손 들고 있고, 그러면 조용해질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울산, 천안, 창원 너네도 떠들었는데 쟤네보단 좀 덜 떠들었으니까 경고만 한다. 옐로카드 준다. 너네 또 떠들면 한 번만 더 걸리면 레드카드 퇴장시킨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여길 띄우고 있어요. 조정대상 지역을 해달라고 지금 고사를 지내고 있는 거죠. 뭐 재개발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상승폭이 확대되고 있다. 재개발 재건축 단지 지금 뭐 규제 심하다면서요. 다만 그 전까지 하락세를 생각한다. 그 전까지 하락세를 고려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해당 지역의 하락세를. 경기가 침체됐는데 사실상 이번에 너무 오히려 조정대상 지역 확대가 너무 적은 경향이 있죠. 울산, 천안, 창원뿐만이 아니라 지금 얘기하고 있는 데들 파주라든가 혹은 계룡은 아니더라도 포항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데들 규제 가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아까 이야기했듯이 향후 추진 일정 보면은 현재 규제지역 중 일부 지역에 대해서 상세 조사를 진행 중으로 규제지역 지정 후 안정세가 확연히 나타나는 세부 지역에 대해서 필요시 일부 해제를 검토할 계획이다. 안정세가 확연히 나타나는 세부 지역에 대해서 일부 해제 검토하겠다. 그것도 읍면동 단위로. 자, 여기서 원리를 찾아라. 여기서 청주라든가 양주라는 말을 찾으시오. 찾을 리가 없죠. 한마디도 안 돼요. 저 찾았습니다. 청주랑 양주. 제가 쓴 거. 제가 쓴 거 말고 없죠. 여기. 단 한마디도 없다. 여기만 떼어가지고 없는데 떼온 거 아니에요? 국토부 자료 받으셔가지고 11.19 정책할 때 받으셔가지고 컨트롤 F 누르시고 청주 쳐보시고 양주 쳐보세요. 그러면은 청주 나와요. 양주 나와요. 어디 나오는지 알아요? 현재 조정대상 지역 해놓고서 뭐 청주 뭐 언제부터 6.17부터, 양주 언제부터 6.17부터 이렇게 나오는 거 말고 없어요. 양주, 청주, 양주 한마디도 안 했다. 그리고 방금 이야기했죠? 청주, 양주 해제된다고 집값 뜨고 있다고 그랬죠? 청주, 양주 해제된다고 집값 뜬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안정세가 확연히 나타나는 세부 지역이 아니란 소리죠. 해제될 수 있었다 치더라도 지금 저 기사들이 해제를 못하도록 막고 있다. 기자분들이 간만에 공언 한번 했습니다. 제가 맨날 굉장히 욕을 하니까 공언하고 있죠. 여기 해제될 거다 라고 이야기해서 가격을 해제될 수도 있으니까 혹여나 해제돼서 집값 다시 오르면 안 되니까 혹여나 해제될까봐 안정세가 확연히 나타나지 않도록 도와주고 있죠. 굉장합니다. 이제 언론이 언론의 길을 찾아가고 있는 거죠. 개소리고 그냥 띄우고 있는 거죠 뭐. 양주 같은 경우 제가 뭐 이야기하지만 옥정 이런 데도 분양이 있잖아요. 청주도 마찬가지고. 최대한 띄울 만큼 띄우는 거다. 어떻게든 조정대상 지역 해제되든 안 되든 그건 난 모르겠고 가격 띄워야 된다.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아요 지금? 뭐 양주 같은 경우 변동폭 점점 늘어나고 있죠. 강남 같은 데 지금 완전히 보합세인데도 해제 안 하는데 여기 지금 이러고 있죠. 청주 같은 경우 말할 것도 없죠. 갑자기 팍 뛰었죠. 정책 발표 직전에. 특히 어디? 상당구, 흥덕구 장난 아니죠. 아유, 해제하지 말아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거죠. 이야기했지만 해제된다는 말을 은근히 흘려가지고 해제 못하도록 가격 엄청 뛰어났다. 순기능이죠. 만약 해제하면은 뭔 꼴 나겠어요. 저기 딱 봐도 지금 요것만 봐도 정답이 나오는데 부산, 일산, 남양주. 아, 저번에 남양주 영상에서 다산벨레 뺀다고 분명히 얘기했는데 빼고 해제했죠 했는데 다산벨레 해제 안 됐는데요. 뭘 잘 알고 하시지요. 영상이나 똑바로 보고 이야기하시지요. 이거 보면은 해제하면 어떤 일이 나타날지 딱 보이는 거죠. 해제 말도 안 되죠. 해제하면은 이거는 진짜로 국토부 잘못인 거죠. 결론, 지금 위험한 데가 어디다? 지금 망한다? 부산은 좀 그래도 오래됐다 칩시다. 얘는 그래도 19년 11월 뜨기 시작했는데 지정되자마자 지금 급매물 나오기 시작했죠. 특히 김포 언제부터 띄우기 시작했어요? 6.17부터 띄우기 시작했죠. 지정되자마자 떨어지고 있죠. 대구 수성구랑 부산 같은 경우는 뭐 그전에도 장기적으로 떴지만 김포 같은 경우는 사실상 뜰 이유 크게 없었죠. 여기는 그래도 뭐 광역시에다가 비조정대상 지역이니까 떴다 치지만 김포는 그냥 비규제 지역이니까 라고 뜬 거죠. 뭐 GTX-D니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소리고, GTX-D 들어오면서 수도권 전철 연장 둘 중에 하나는 폐지된다고 하잖아요. 김포랑 인천 중에서.
그런 상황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울산도 그렇고 광역시는 광역시지만 울산은 완전 죽어가고 있었죠, 경제가. 그 다음에 창원, 포항, 천안, 파주 이런 데들 다 뭐다? 여기서 풍선 효과로 터진다고 뜨면은 사면은 망하는 길이라는 거죠. 지금 사면 어떻게 돼요? 지금 사서 띄우면 조정대상지역 완전히 유도하는 거죠. 조정대상 지역을 해주십시오 하고 비는 거죠. 제발 좀 해주십시오 하고. 그 다음에 청주, 양주 해제된다고 산다. 미친 짓이죠. 해제되는 거 보장 안 됐죠? 그리고 국토부에서 분명히 안정세가 확연히 드러날 경우라고 했는데 그 전에 설레발 쳐서 이미 뜨고 있다. 그렇다면 확연히 드러나지 않는 거죠. 확연히 드러나지 않는데 이건 최근이니까 하고 띄우는 건 미친 짓이고 그 전부터 조금씩은 오르고 있었고 안정세가 아니다. 그러니까 저런 이야기 듣고 저런 곳 사는 것이 가장 위험한 짓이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